구독자님들 안녕하세요. 쇼틀리입니다. 오늘은 쇼틀리 투자 이야기 공지방송을 좀 해드리려고 합니다. 이전에 맛집도 하고 명품 언박싱도 하고 그리고 쇼틀리 투자 이야기라고 해서 주식 이야기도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올려드렸었는데 이 컨텐츠들이 공통점이 있다라고 하기보다는 조금 다른 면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이 성향에 따라서 좋아하시는 분들은 더 좋아해 주시는데 이 영상을 내가 원하는 것들만 골라서 보시길 원하는 분들도 많이 있으신 것 같아요. 그래서 쇼틀리 투자 이야기 방송을 조금 미뤄왔었습니다. 그리고 맛집 유튜브 영상 찍거나 뭐 언박싱 영상 찍을 때랑 이 투자 이야기 할 때랑 말투도 조금 달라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왜냐면 주식 이야기 같은 것들은 진짜로 차분하게 말씀을 드려야 되잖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조금 듣기도 불편하다 하시는 분들도 있고 해서 잠깐 시간을 가졌었는데, 이제 쇼틀리 채널이 조금씩 구독자분들도 많이 생기고 성장하다 보니까 이제는 또 다른 방법이 하나 생긴 것 같아요. 다시 말하면 쇼틀리 투자 이야기에서 주식에 관한 영상을 올려드리는 것들은 원하시는 분들만 보실 수 있게 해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지사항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맛집이나 명품 언박싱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기존에 쭉 해오던 것대로 쭉 보시면 큰 무리 없이 함께 쇼틀리 채널 즐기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많은 응원 부탁드리고, 본인이 쇼틀리의 투자 이야기, 주식 방송도 조금 궁금하시다고 하시다 하면 이 부분에 대해서 영상 잘 들으시고 따라오시면 됩니다. 우선 쇼틀리 투자 이야기 앞으로 어떻게 진행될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들으실 수 있을지 안내를 드릴게요. 이전에도 그랬지만 시황 위주로 방송을 많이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시황에 따라서 종목은 선정하면 된다. 종목에 너무 이끌려 가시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말해서 시황이 항상 중요하지 종목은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그리고 시황이 좋을 때는 어떤 종목을 사든 수익률에 어느 정도 차이는 있겠지만 내가 수익권으로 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런데 그래도 종목에 목말라 하시고 답답해 하시는 구독자분들도 꽤 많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황 방송과 함께 이번에는 종목 방송까지도 앞으로 상승이 기대되는 그러한 종목군들을 일단 선별해서 같이 공부해 볼 수 있는, 그렇다고 해서 무조건 매달, 매주, 매일 종목을 말씀드린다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그런 것들을 원하신다라면 다른 곳 유료 방송이나 이런 유튜브 채널들을 찾아가시는 게 조금 더 맞으실 수 있습니다. 저희는 천천히 공부해 가면서 종목에 따라서 이야기도 하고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할게요. 그리고 이제 이 쇼틀리 투자 이야기는 어떻게 들을 수 있냐, 구독하기 버튼 옆에 이제 가입이라는 버튼이 생길 거예요. 그러면 그곳에서 가입을 하셔서 참여하시면 전용 동영상을 올려드릴 것입니다. 쇼틀리 투자 이야기의 VIP 등급으로 가입을 하셔야 돼요. 그냥 쇼틀리 패밀리로 가입을 하시면 일반적으로 그냥 회원으로 가입이 되시는 거기 때문에 전용 동영상은 들으실 수가 없습니다. 꼭 확인하셔야 돼요. 쇼틀리 투자 이야기 VIP 등급으로 가입을 하셔야만 앞으로 올려드리는 주식 전용 영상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된다라면, 그리고 구독자분들이 이거는 뭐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면 가입을 해주셔서 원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면 주식 투자 경험담을 조금 말씀드릴 예정이에요. 이런 경험담들이 뭐 듣기 싫어하시는 분들도 있긴 한데 들어보시면 다 구독자분들도 이전에 경험을 하셨거나 앞으로 경험을 하실 만한 일들입니다. 그러니까 꼭 보시면 도움이 되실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당장 실질적으로 종목 이야기나 이런 것이 아니다 보니까 조금 필요로 한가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렇지만은 않아요. 저희가 역사를 공부하는 건 이유가 있잖아요. 거기서 얻는 교훈으로 앞으로 지금 우리가 살아가면서 발생할 여러 가지 변수의 일들에 대해서 어떻게 잘 대처할 수 있을지, 그런 부분들을 교훈으로 배웠던 부분을 적용해서 이런 어려움들을 헤쳐나가면 되듯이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꼭 공부해 보시면 나쁘지 않을 겁니다.
앞으로 쇼틀리 투자 이야기 회원 전용 채널에서 주식과 함께 여러 가지 이야기들, 세계 경제라던가 재테크 투자 수단, 투자처 모든 부분을 망라해서 서로 소통하고 이야기할 거예요. 그리고 만약에라도 가입을 하셔서 영상을 보신다라면 적극적으로 참여를 해주시면 좋겠어요. 그냥 영상만 수동적으로 보지 마시고 댓글도 다시고 질문 있으시면 하시고 궁금한 것들 꼭꼭 짚어 드릴 테니까, 답변 드릴 테니까 그렇게 조금 더 적극적으로 재테크라는 거, 투자라는 거 뭐든 남들보다 조금 더 적극적으로 하실 때 수익을 얻어 가실 수 있습니다. 앞으로 쇼틀리 투자 이야기 이제 2021년도 다 마무리되어 가잖아요. 올 한해 마무리 잘 하시고 2022년에도, 예도가 아니죠. 2022년부터 아마 시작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동안 보아주셨던 구독자분들 중에도 나가신 분들도 많을 것 같아요. 주식 관심 있어서 오셨는데 주식 방송은 안 하니까 나가신 분들도 있는데 혹시 아직까지 남아 계신 분들이 있다라면 한 번쯤 생각해 보시고 뭐 기회가 된다라면 가입하셔서 함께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전에 뭐 어느 정도 영상들이 많진 않지만 보여드렸던 부분들이 있어요. 그렇게 뭐 그래도 지금 와서 봐도 도움이 되셨다라고 말씀드렸던 영상들이 꽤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시황 부분에서도 크게 벗어남이 없이 남들이 다 간다 해도 안 간다라고 전반기에 삼성전자, 현대차가 계속 간다라고 해도 안 간다라고 계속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그대로 안 갔고요. 이런 부분들을 뭐 보유하고 계신 분들이나 이런 분들은 기분을 나쁘게 들으시고 왜 자꾸 비관적으로만 보냐 이러신 분들도 있었어요. 그런데 투자라는 건 뭐 내 마음에 들고 안 들고가 아닙니다. 내 마음에 드는 사람 말을 쫓아가기 마련이에요. 그런데 그런 부분은 진짜 답답한 것 같아요. 내 마음에 안 들어도 그 사람이 맞는 말을 한다라면 그 사람 말을 들어야 되는 겁니다. 그래야 내가 수익이 나죠.
투자라는 건 내가 수익을 내려고 하는 거지 재밌으려고 하는 건 아니잖아요. 재밌는 거는 영화 보시고 여행 다니고 다른 것들로 재미 찾으시면 돼요. 투자해서 돈 버셔서 재밌는 건 따로 하시면 됩니다. 여가 생활은. 투자하는 거에서는 진짜로 맞는 말을 하는, 팩트를 가지고 말하는 그 말을 듣는 게 맞죠. 네. 이 공지 영상은 이 정도 정리하고 쇼틀리 채널에 대해서 말씀드리면 감사 인사 좀 드려야 돼요. 그래도 진짜 영상도 어설프고 재미도 없고 한데 계속 영상 보아주시고 응원해 주시는 많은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2022년부터 기회가 되면 구독자분들과 소통할 수 있는 것들도 많이 진행할 예정이고, 뭐 여러 가지 이벤트들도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뭐 여러 가지 이제 여건들이 있고 저도 개인적인 생활들이 있으니까 시간적인 부분이, 이제 뭐 영상 보시면서 아실만한 구독자분들은 아시겠지만 부산에서 서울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진짜로 시간이 되게 많이 소비가 돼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 때문에 이벤트도 조금 못하고 했는데 2022년에는 조금 더 구독자분들께 조금 더 다가갈 수 있고 조금 더 노력하는 쇼틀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정도 하고 올 한해 마무리 잘 하시고 뭐 좋은 일이 있었건 나쁜 일이 있었건 이젠 중요하지 않아요. 모든 일 그냥 마무리를 잘 하는 게 중요한 것 같습니다. 마무리를 잘 하셔야 앞으로 다가올 새해에 큰 복들 들어올 텐데 그걸 고스란히 잘 받아낼 수 있으니까요. 구독자분들 꼭 마무리 잘 하시고 새해, 밝아오는 새해에 대운 들어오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쇼틀리였습니다.